자, 정미경 최고위원님 오셨는데요. 그 문재인과 그 사위, 그 다음에 이상직, 그 이스타항공이 뭐 이제 뭐, 야, 이제 뭐 제대로 나왔네.
네. 네. 지금 오늘 아침에 언론에 이제 그 눈에 딱 띄는 기사들이 지금 쏟아져 나왔는데요.
네. 네. 네.
그 문재인 대통령 사위가 지금 태국에, 태국 항공사에 취직했다.
네. 태부. 네.
그건 다 알고 계시죠?
네.
근데 그 태국 항공사 있잖아요.
네.
그 태국 항공사의 이스타 항공에서 자금 칠십일억 원을 줬다는 거예요.
음. 그니, 그러니까.
그 설립에.
예.
근데 그 태국 항공사와 이스타 항공은 별개다. 여태까지 이렇게 주장,
그렇게 이상직이도 주장했고 노영민 비서실장도 그랬고 뭐 그랬었죠.
그렇죠.
예.
예, 주장해 왔죠.
예.
근데 이제 드디어 그 실소유주가, 그게 이제 거짓말이었다는 게 좀 밝혀진 거죠.
음, 밝혀진 거예요. 예.
실소유자가 누구냐? 이상직이라는 거죠. 그러면 결국 두 회사는 별개가 아닌 거죠.
이상직이더만. 아니다. 예.
한 몸이라는 거죠.
한 몸이죠.
예. 근데 이상직 의원이 어떤 사람인지는 다 아시죠?
예.
그 담쟁이, 담쟁이 펀드라고 문재인 대통령, 예, 위에서 만든 펀드 있잖아요.
예. 문재인, 예. 예.
거기에다가 돈을, 거금을 팔억 쐈죠.
팔억 쏘았잖아요.
팔억.
예.
담쟁이 펀드에.
아. 그리고 문재인의 사위 취직시켜주고.
지금 그것도 이제 거의 의혹 수준이 아니라 이제 확인되는 수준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수순을 밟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그 확인되면 이게 뭡니까?
음.
특혜 이렇게 되는 거니까 특혜 채용이 되니까 그 죄명으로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죄명.
음. 이익 충돌인가? 아니, 저 김영란법 위반이 되는 건가요?
아니, 뭐 여러 가지 볼 수 있죠.
여러 가지가 되는 거예요, 지금.
그거는 지금 그 안에서 뇌물이 있었는지 뭐 하여튼 여러 가지가 있죠.
음.
그러니까 그것을 갖다가 통틀어서 그냥 우리는 일단은 부정부패 관련 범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예. 예. 부정부패죠. 아, 부정부패 관련 범죄로 들어가네.
예, 예.
예.
근데 지금 이것도 있지만요. 또 하나가 뭐냐면 소송 전에 직접 나섰대.
음.
이거 참 재밌는 지-, 지점인데 문재인 대통령이
야, 진짜. 대통령 스스로가, 아, 쪽팔린다.
예, 그 외에 문재인 대통령을 모욕했다고 하는 청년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고소장을 냈으니까 고소를 취했으니까 고소 전도 직접 했다는 거잖아요.
고소 취하했죠. 예. 직접 했고.
근데 지금 뭐냐면 민사소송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곽상도.
음.
곽상도 의원이 문재인 대통령을 상대로 오억 내놔라 이런 손해배상 청구를 했어요.
음. 곽상도 의원은 뭘로 손해배상 청구한 겁니까?
왜 그랬냐면 그 김학의 사건 있잖아요.
예. 예.
김학의 사건을 그 수사 지휘를 한 문재인 대통령 과도하게 수사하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나의 명예가, 예, 예, 나의 명예가 훼손됐다.
음. 바로 수사 들어갔잖아요. 문재인 말 떨어지자마자.
왜 그러냐면 그때 박근혜 대통령 때 그 곽상도 의원이 민정수석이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김학의 사건과 관련돼서 이거는 타겟이 곽상도에게 있었다라고 지금 사람들이 예측을 하고 있거든요.
아, 그렇지.
그러니까 곽상도 의원 스스로가 이건 나의 명예를 실추시키려고 한 거다.
어. 음.
그래서 이제 그 말하자면 위자료 청구 소송을 한 거죠.
예.
네, 명예가 훼손된 걸로.
민사로, 예. 예.
그렇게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답변서를 냈어요. 답변서.
변호사가 냈겠지.
그렇죠?
예. 근데,
근데 그 내용이 아무튼 문재인 대통령도 변호사 출신이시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그분이 뭐라고 말을 했냐면 제가 이제 여기서 이, 이 말 때문에 진짜 사실 이거 꼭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구체적인 수사지휘가 아니라 당부였다.
예. 예. 에이, 당부 같은 소리하고 당부나 수사 지시나 그게 그거지 무슨.
당부래요, 당부. 근데 제가 이거를 왜
그,
대통령의 당부는 당부일까요? 그리고 무엇이 당부일까요?
에이.
그리고 제가 이걸 기억하는 게요. 제가 이거를 그, 그 당시 최고위원 할 때 계속 문제 제기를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기억이 나는 거예요.
네. 네. 네.
그 문재인 대통령이 이걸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얘기했어요. 수사기관이 부실 수사를 하거나 적극적으로 진상규명을 가로막고 비호, 은폐한 정황이 보인다.
음. 음.
이거 지금 대통령의 워딩입니다.
음. 예.
공소시효가 끝난 일은 그대로 사실 여부를 가리고 공소시효가 남은 범죄 행위가 있다면 반드시 엄정한 사법 처리를 해달라.
음.
검찰과 경찰 지도부가 조직의 명운을 걸고 책임져야 할 일이다.
그건 수사 지시가 아니라 아주 안 하면 죽, 죽이겠다는 얘기네. 명운을 걸으라고 그랬는데 그게 뭐 당부예요. 수사 지시지.
이게, 이게 당부입니까?
말 같은 소리하고. 수사 지시도 아주 세게 한 거네. 검찰에 명운을 걸고, 아니 공소가 시효가 지난 것도 하라는 거면은 이거는 엄청나게 저 특별히 이건 해라는 거네.
그렇죠. 예. 이걸 그때 제가 계속 이걸 이 문장에 대해서 이 대통령의 이 워딩에 대해서 제가 계속 문제 제기를 했었기 때문에 제가 기억이 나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이 신문을 보고 <laughs> 너무 놀란 거예요. 이게 당부라니.
음.
그래서 제가 옛날 걸 찾아봤죠.
네.
다시.
아, 이건 막, 누가 무슨 국민들을 그러니까 뭐 진짜 우리를 무식하게 보내. 당부하고 지시도 모르게 보내. 예.
그 다음에 이 지시 이후에요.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그 그때 당시 이거 진상조사단 만들었잖아요.
예.
검찰에.
네.
말하자면 적폐청산 한다고 각 왜 부처에다 뭐 만들었잖아요.
음. 음. 예, 예.
그때 검찰에, 예, 그때 검찰에 만든 게 진상조사단이에요.
티에프팀 꾸렸죠. 예.
근데 이때 이 조사단의 활동 기한 있죠. 그걸 이 개월 연장해요.
네. 그러니까 연장하면
이 지시에 의해서. 이게 당부입니까?
구체적인 지시지. <coughs> 거기 그 지시도 그냥 구체적이네요. 공소시효가 안 지난 거는 어떻게 하고 공소시효 지난 것도 이렇게 처리하라는 건 아주 구체적으로.
그렇죠. 구체적인 거죠.
음.
근데 그게 걸렸는지 구체적인 수사 지휘가 아니고 당부였다.
에이, 구체적인 수사 지휘였습니다. 미안한 얘기지만. 뭐 중학생 정도한테 물어봐도 다 나오겠네. 이게 지시냐 당부냐. 에이, 이렇게 하면 안 되지.
근데 여기서 또 재밌는 지점이 또 있어요.
아니, 자, 곧 넘어가기 전에 수사 지시였다면 이거 직권남용이 되는 겁니까?
네.
어떻게 되는 겁니까?
어, 당연하죠.
수사 지시를 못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구체적인 수사 지시는 못하게 돼 있는 거 아닙니까?
네, 원래, 원래
법무부 장관이 못하게 돼 있죠.
구체적인 수사 지휘는 못하는 거죠. 예.
그럼 그걸 위반한 거면 직권남용이 되는 거죠.
그렇죠.
직권남용죄야. 예, 말씀하십시오. 그래.
아니, 물론 구체적인 수사 지휘가 아니라고 계속 그러겠죠.
아니, 근데 이건 뭐 이제, 이제 판단을 받아야죠. 이제.
그 지금 다른 곳으로 넘어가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네.
약간 참고예요.
네네.
비교.
네.
그게 뭐냐면 조희연.
교육감?
네, 이 교육감 사건이 지금 공수처 일 호 사건이라는 거 아시죠?
음. 아, <laughs> 그렇게 됐더라고요. 예.
예. 근데 이 조희연 씨가, 아니, 조희연 교육감이 이게 말하자면 특채 채용한 거예요.
음. 예.
전교조.
예.
그 교사들에 대해서.
예.
그래서 이제 그거를 지금 그 일 호 사건으로 수사하겠다는 거거든요.
네.
물론 수사를 잘할지, 이거 감, 이게 고발이 감사원이에요.
음. 음. 어.
감사원에서 고발한 거예요. 그러면 감사원장 물 먹이려고 하는 건지,
어. 아.
아니면 진짜 수사할지, 그거는 나중에 아마 드러날 것 같아요.
진짜 수사하는 건지는, 예, 그러네.
예, 근데 하여튼 지금 초점은 그게 아니고요.
음. 음.
이 당부와 비슷한 말이 여기서 또 나와요.
음.
조희연 교육감이 뭐라 그러냐면, 왜 그때 당시 실무진을 배제하고 그렇게 특채를 했냐, 뭐 이제 이렇게 얘기가 나온 거에 대해서 이 사람이 뭐라고 변명을 하냐면, 그 실무자들을 배제한 거는 배제한 게 아니고 배려였다.
예. 예. 음. 음. 네. 음. 하.
당부와 배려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야, 그러네.
예.
아. 음.
그래서 제가 이걸 찾아냈습니다.
아, 그러네요.
네.
이야, 야, 아까 저거 조희연 교육감에 대한 거, 공수처 일 호 사건.
교육감이요. 네. 네.
야, 그게 잘못하다가는 진짜 그럴 가능성이 커지겠는데요. 최재형 감사원장 팀에서 한 거를, 이거를 이상한 방향으로 틀어서 오히려 물먹이기로, 최재형 물먹이기로 그럴 가능성이 커졌, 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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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약간의 그런 의심이 좀 있거든요.
의심이 저도 드네. 예.
네.
지금 최, 최재형, 최재형 감사원장도 왜냐면 뜨고 있거든요.
그래서 끝까지 이걸 지켜봐야죠.
지금 윤석열 다음으로 뜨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아주 미리 그냥 싹수를 잘라버리려고. 음,
그래서 이제, 네.
공수처에서. 음, 네.
그래서 이제 지금 이 말이 있잖아요.
네.
당부, 배려, 이런 말이요.
음.
또 이 말이요. 말 가지고 제가 또 이제 재밌는 지점 또 하나 또 찾아보면, 박범계 장관이 의원 시절에 윤석열 총장을 상대로 해서 얘기한 것 중에 기억나시는 게 선택적
네. 음. 네. 음.
정, 선택적 정의.
선택적 정의라는 단어를 썼어요. 예.
예.
근데 원래 선택적 정의라는 말은 자유민주주의 국가, 법치주의, 저처럼 음. 법률을 공부한 법률 전문가들도 선택적 정의라는 단어는 처음 들어봐요.
아, 그래요?
예, 그런 단어는 없어요.
법조계 사람들도?
네. 정의는 정의예요, 그냥.
음.
선택적 정의가 아니에요. 그러면 선택적 정의라는 거는 그 말 속에 무엇이 함축되어 있냐면 내로남불.
그렇죠.
기준이 두 개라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럼 결국
정의라는 것은 그냥 하나지. 이게 옳, 옳은 거다는 거니까.
하나죠. 그렇죠. 옳고 그름이죠.
옳고 그름인데 선택적으로 옳은 거를 고를 수 있다는 거는 그건 정의가 아니지.
예. 그렇죠.
요렇게 하면은 오, 옳은 게 되고 요렇게 하면 그른 게 되는데 선택적이라는 거는 편파적으로 개입이 된다는 거니까.
예.
아.
그러니까 우리가 그 정부, 그러니까 국가, 정부의 역할이라는 건 어떻게 보면요.
네.
좋은 사람들, 착한 사람들은 보호해주고, 나쁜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처벌해주고, 이게 간단하게 보면 그 선과 악의 그런 얘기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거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세금 내는 거예요. 그 보호 받으려고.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지금 선택적 정의라는 말을 박범계 장관이 의원 시절에 했어요. 윤석열 총장을 상대로 해서.
네, 그랬죠. 예.
어. 그러니까 윤석열 총장이 그 말에 대해서 뭐라 하냐면, 아니, 나, 옛날에는 저한테 안 그러셨잖아요.
음.
그러면서 선택적 의심, 이런 얘기를 또 해요.
음. 그러니까 잘 받아쳤어.
<laughs> 네.
야, 그저 순발력이 있어요. 예?
네.
<laughs> 어?
<laughs> 그러면 제가 볼 때는 뭐냐면 이 선택적 그 정의, 이 단어요.
음. 예.
참 이분들은요, 이게 단어들을 잘 만들어낸다고 해야 되는지, 만들어 잘 쓰신다고 해야 되는지, 정말 그걸 보면 도대체 저런 얘기는 어디서 나올까 하고 제가 또 좀 살펴봤어요.
그러게요. 예. 예. 음. 예.
그랬더니 그 옛날에 구소련, 그 다음에 중국, 이렇게 사회주의, 공산주의, 예, 거기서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예요.
네. 아, 그런 데서 나오는구나.
그러니까 이중잣대, 우리 편과 남의 편으로 나뉘는 거지.
오. 음.
그러니까 우리 편일 때는 괜찮은 거예요.
음.
근데 남의 편일 때 할 때는 그건 나쁜 거예요.
야, 이분들의 그 피가 그쪽으로 이제 이 디엔에이가 그쪽으로 땡기니까 읽은 책들이 그런 데고 이러니까 이런 용어들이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는구나. 우리가 모르는 용어들이. 예.
그래서 이제 그 문재인 대통령이 평소에 가장 존경하는 분이라고 말씀하시는 사람이 누구냐면 신영복.
예, 공산주의자죠.
예.
예.
근데 그분이 쓴 책 제목이 더불어 숲이에요.
어? 예?
더불어.
더불어민주당이 그럼 거기서 나왔나?
네. 그리고 그거를 얘기했죠.
음.
그 당명이 거기서 나왔다고. 다 인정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예.
예.
이야. 그런 뿌, 그 당명의 뿌리가 신영복. 야.
그리고 그 처음처럼인가?
예.
그 손혜원, 손혜원 의원이 뭐 했다는 그 처음처럼 있잖아요.
소주. 예. 예.
그것도 신영복 씨가 했다고 하는 거잖아요.
음.
거기서 지금.
음.
근데 지금 이제 최근에 또 이제 언론에 보니까요.
네.
그 제가 이걸 발견하고 뭐 억 소리가 나왔는데 그 김일성,
네. 음, 네.
김일성이요.
네.
북한의 김일성.
그러니까.
그 사람의 회고록 이름이 책 제목 이름이요.
예.
그게 뭔지 아세요?
뭐예요?
세기와 더불어.
어, 거기서도 더불어가 나와?
네. 그러니까 여기서 세기라는 건 뭐냐면 일 세기, 이 세기 뭐 이런 세기요.
오. 예, 예, 예.
그 세기와 더불어.
음. 아, 야.
조금.
야, 이게 그쪽이구나. 깜짝 놀라는 거네. 어원으로 들어가면 신영복이가 나오고 신영복 위에는 김일성이가 있고, 야, 여기에 더불어가. 음.
그리고 그 중국에서는 그러면 이 더불어민주당이요. 지금 현재 우리 더불어민주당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뭐라고 표현할 것 같습니까?
예. 더불어민주당을 더불어민주당이라고 표현을, 아, 중국 한자로 동반 공공, 공공민주당.
네. 공공. 공공민주당. 네. 줄이면 공민당이래요.
어이구, 허허, 이게 저 다 이렇게, 아, 음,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꾸 왜 더 들어가잖아요.
음, 음,
막, 막 들어가는데 <laughs> 그 부동산 정책이요.
예,
그 지금 과거에 그 노무현 대통령 때도 그랬고 지금 문재인 정권 때도 그렇고요.
음, 예,
지금 강남 집값을 비롯해서 지금 집값, 부동산 가격이 계속 상승하잖아요.
예,
상승해 왔잖아요. 근데 왜 그럴까 하고 이제 생각을 해본 거예요. 이거는 그러면 이념하고 어떤 방식으로 연결이 될까?
음,
봤더니 그 사회주의 국가에서 중국이나 구소련 사회주의 국가에서는 사실은 뭐냐면 부동산에 대해서 그건 다 국가가 소유하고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개인이 소유를 못하는 거죠.
임, 임대를 주는 거지.
개인은 임대죠.
음, 음,
그러면 보세요. 국가가 결국은 배정해 준 대로 가져라는 거잖아요.
그거죠.
그러면 결국 뭐냐면 지금의 현재 이 부동산, 음. 지금 현재 우리 대한민국 수준에서 부동산 가격을 계속 높여요.
음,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죠? 금방 알아요. 지금 문제되는 거.
음, 세금, 음,
세금. 세금을 막 때리는 거죠.
음,
그럼 결국 어떻게 되죠? 그 세금 때문에 부동산을 소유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소유 못하게 되는 거지.
음. 그러면 그냥 자연뽕으로,
국가가 압류하는 거지, 그러니까 뺏는 거지.
예.
어, 세금 못 내니까.
결국은 그냥 국가 소유로 그냥 가는 거죠.
세금을 계속 못, 일 년, 이 년 못 내면은, 어, 그냥 압류. 어, 국가가 가져가는 거지.
네. 그러니까 결국은 그냥 자연스럽게 임대로 가게 되는 그런 효과가 그냥 돼버리잖아요.
어. 음. 그러면서 이제 공공주택 자꾸 이제 짓고, 그 다음에 토지 공개념, 예?
그렇죠. 지금 공공이라는 게 그 얘기죠.
토지 공개념, 뭐 거래 허가제, 뭐 이런 식으로 자꾸 공공으로 밀어넣는 거죠.
예.
그리고 지금 기존의 사유재산들은 세금을 때려서, 어, 압박을 해서 나중에 이제 뺏어가도록 만들고, 뺏어가기 직전에 아주 거지를 만드는 거죠, 세금으로.
네.
아, 무섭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지금
음, 음,
뭔가 <laughs> 아니 이게, 이게 제가 지나친 걸까요?
그러니까 아니야, 지나친 거 아니에요. 저도 그, 그런 생각은 뭐 그전서부터 했어요. 일부러 그렇게 간다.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가기 위해서 지, 어, 주택정책도 그렇게 쓰고 있고, 다른 경제정책도 세금 올리는 것도 그렇고. 그리고요, 이게 평균적으로 내 집이 없는 사람들이 좌파가 많대. 좌파를 지지한대요. 집이 없어야. 그러니까 자꾸 집을 읍, 집값을 올려놔서 이중효과라는 거예요. 집값을 올리면 내 집을 못 사게 만들잖아요. 못 사면은 이 표밭으로 어장관리가 되고, 집을 가진 사람들은 세금을 뜯어가지고, 세금 뜯어가지고 그걸 국고 충당해서 또 나눠주는데, 예? 그렇게 되고 보니까 이중효과로, 그러니까 남의 편은 못 살게 굴고 돈 뜯고, 내 편이 남의 편 안 되게, 못 되게 자꾸 관리하느라고.
근데 박사님, 그 제가 이번에 그 서울시장 선거, 보궐선거 치렀잖아요.
네. 네.
우리 국민들을 상대로 그렇게 속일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오래 안 가잖아요. 지금 이제 다 알아버렸잖아요.
음, 네.
예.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국민이 위대하다니까요.
음. 이게 위대한데, 위대한데, 정미경 최고위원님, 위대한데, 저들은요, 위대한 국민을 저 가만 안 놔두려고 그런다니까요.
대한민국 국민. <laughs> 네. 네. 음.
부정선거만 안 하면 무조건 대권 이기지. 근데 부정선거를 하면 어떻게 이겨요? 못 이긴다니까?
못, 못하게 해야죠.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못하게 하느냐. 그거, 그것만 하면 이겨. 무조건 이겨요. 그것만 하면. 근데 그게 쉽지 않다는 거예요. 저렇게 가만히 있어서는. 아니, 목숨 걸고 하지요. 왜 하겠어요? 권력을 잡아서 자기네들의 꿈의 혁명을 완성. 한 번 더, 저 문재인 같은 사람이 하면 자기들은 그 혁명이라고 그러잖아요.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가는 거. 완성시키자는 꿈을 이룰 수 있고, 두 번째는 재집권을 하면은 감옥들 안 갈 수 있잖아요. 지금 국민의힘이 집권하면 감옥들 갈 사람 천지잖아요. 그러면 목숨 걸겠어요? 안 걸겠어요? 건대니까 저기는 정상적인 선거 할 것 같아요? 목숨 걸고 부정선거 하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부정선거 못하도록 해야죠.
조용하시네. 못하도록 그거에 당력을 모아주시길, 예.
네.
국민의 한 사람으로, 예.
근데 제가 이제 이 말씀까지 드려야 할지 안 드려야 할지 되게 고민했는데 더불어민주당, 더불어요.
네. 예. 하세요. 뭐. 예.
더불어가 공공공동 뭐 이런 뜻이잖아요.
예.
공산도 되죠.
그러네.
공산민주당 이것도 되죠.
그러네.
아니 그 더불어라는 게 공동 뭐
그 공산주의 공짜가 그거 같잖아요.
공동 그죠?
그러니까.
공동.
아니, 이건 한문만 그런 게 아니라 영어도요. communist라는 게 common, 공동, 그 뜻이에요.
음, 공동 공동.
어, 공동.
예, 공산.
예. 그게 영어도 그렇고, 뭐, 한자도 그렇고, 이거 다 그렇게 그거야. 공공.
응?
네. 공동.
예, 자유민주주의는 그냥 개인의 자유 이거를 저 중점을 두는 반면 저쪽은 공공으로 중점을 두는 게 그게 공산주의예요.
공동, 공동, 공산주의, 공동.
그게 공산. 그 공, 공동.
근데 박사님 보세요. 국가가 배정을 하잖아요.
예.
그럼 보세요. 부정부패는 그 안에서 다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더 심한 거예요. 자유민주주의 국가.
당연하지. 그 북한 보세요.
보세요.
예.
예, 이거를 갖다 배정을 하는데 그럼 배정을 잘 받고 싶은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요? 돈을 갖다 예, 뇌물 매길 수밖에 없잖아요.
뇌물 매기지.
그 상황이라는 것 자체가.
그게 드러나는 게 중국과 부, 중국의 그 부패.
예.
어마, 거기 뭐 단위가 어마어마하잖아요.
어마무시한 거죠.
뭐 창고 열었더니 뭐 금으로 가득 있고 달러로 가득 있고 이렇대잖아요.
예. 예.
중국과 북한이 그렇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뭐냐? 그 집을 좋고 다양하게 만들 이유가 없죠.
그렇지.
<laughs> 어차피 뭐 이래나 저래나 아무 상관없어요.
음. 어차피 뭐. 음.
누구의 이익과도.
그리고 열심히, 국민들은 열심히 일을 안 하지. 열심히 일한 사람이나 열심히 일 안 한 사람이나 똑같이 배급받는데 뭐하라, 뭐하라 열심히 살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공산주의가 발전이 더딘 거예요. 북한도 그렇고 러시아도 그렇고 옛날에 그렇게 강력하던 나라들이 미국한테 그렇게 지는 게.
근데 제가 문재인 정권을 향해서 진짜 그 정신 차리라고 그분들한테 얘기할 것은 그 사회주의 국가를 하고 있었던 구소련과 중국의 그 사람들과 대한민국 국민이 틀려요.
네. 음. 음.
특히 이 집에 대해서. 이 집은 우리한테는 그냥 집이 아니었어요.
음. 음. 그렇죠.
그냥 집이 아니에요.
음.
단순한 주거가 아니라니까요.
네.
이건 말하자면 그 집이라는 건 우리한테 다가오는 게 그 삶의 질?
음.
어떻게 보면 전부 내 삶의 절무?
그렇죠. 뭐.
그러니까 이거는 복지의 문제지 사실은 그냥 집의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네.
그냥 집, 예, 건축 이런 문제가 아니거든요.
음, 맞아요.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네, 이거를 건드리는 순간 제가 볼 때는 이건 역린을 건드린다.
이걸, 이걸 뺏으면 다 뺏기는 것 같은 그런 감정이
그 어떤 정권도 저는 살아남을 수 없다.
국민의 역린을 건드려.
저는 이렇게 보는 거죠.
예. 예.
네.
역린을 건드리는 거죠. 예.
네. <laughs>
네, 역린을 건드렸습니다. 문재인과 그의 일당들. 야, 이상직. 더불어민주당 더불어. 이야, 공산.
공산.
야, 무서운 세상입니다. 착착 진행되고 있는데 가랑비에 옷 젖듯이 이미 옷을 다 적셔놨어요. 이미 마지막 화려명정 하려고 하는 게 다음 대권입니다. 다음 대권은 꼭 막아주십시오.
네.
정미경 최고위원님.
네.
그 역할을 좀 당에서 최고위원으로 제대로, 예? 대권 이길 수 있는 방법. 네, 마치겠습니다.
저도 잠 잘 자고 싶어요.
<laughs> 불안해. 나 진짜요. 불안해요. 네. 아, 그냥 엎어드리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불안 조성이 아니라 진짜 불안해요. 아, 참. 네, 정미경 최고위원이었습니다. 마치겠습니다.